어디 볼까요? 어디 볼까요? 다른
오!
아주
오!
에너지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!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나니나! 키를 뺏었어야지. 그만! 멈춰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쎄! 일로와.
마취는 없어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! 아! 아!
누군가가
아! 두 개 싫다고 하는 것이야. 조졌다.
저 모두가 될 것이다. 어때요?
응애! 응애!
우리 광역으로 건 알겠죠?
아하! 궁 뺐대요.
아, 움직이시면 안 돼요.
아!
생존자가
아! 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! 아, 캐시 상향 봤습니다. 근데 제가 너프 먹었어요. 나 자신이 너프를 먹어버린 기운이 안 나. 눈이 무거워요, 눈이. 아, 또 말썽이네, 파밍. 아, 돌겠네. 아, 돌겠네. 아니, 나 진짜, 나 이러면 <laughs> 오, 화가 나, 막, 화가 나.
의사는 신이 데려가던 환자도 끌고 내려와야 한답니다.
미치겠다. 아니, 오늘 왜 이래, 게임? 어이가 없는 거임, 아주.
좀 더 노력해볼게요.
안 그래도 나 오늘 힘든데, 지금.
깜짝 놀랄 준비 됐어요?
아, 얘 웃음밖에 안 나오네.
데려가던 환자도 끌고 내려와야 한답니다.
아니, 저 게임 제대로 좀 해보고 싶어요, 오늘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
다 광탈해가지고 짜증이 난단 말이야. 아유, 제 템도 다 털렸네, 이거. 아, 게임 할말 안 난다, 진짜.
주인 없는 상자.
오늘 억까만 몇 개야, 지금. 템 안 뜨는 억까만, 어? 내가 남들한테 죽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템 안 뜨는 억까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, 이거.
꽤 멀리까지
자이르 너도 당했구나. 근데 왜 내가 질 것 같지? 부르곤에 좀 탐나네요. 몰라, 어차피 망한 거 얘랑 해야 돼.
사람이 없으니 거리의 주인이 된 것 같네요. 아, 걱정해요. 왠지 하겠어요.
아, 더럽게 세네?
살짝 따끔할 거예요. 저 어디에 있어요?
피해주면 되지.
움직이시면 안 돼요. 어때요? 마취가
아니, 무기 스킬이 왜 벌써 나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지. 아저씨 좀 서운했어?
어떤 게 들었을까요?
아이, 뭐 게임하는데 이렇게 손이 떨리냐? 아이 참. 딜러프 더 해야 될지도. 저 지금 화나요. 아이, 그런 말 하면 안 돼.
저 어디에 있어요?
좀 화가 나. 아이, 손이 막 후들후들거려 지금.
막 열어봐도 될까요?
아, 원래 그런가? 원래 긴장하면 좀
사람이 없으니 거리의 주인이 된 것 같네요.
그런 게 있긴 해.
잠시 책을 닫겠어요.
출혈로 먹었으면 좋겠다. 이제 곰 뛸 때거든요? 골목길 제가 다 털고 나가면 될 듯? 금구라서 아무도 안 먹을 거야.
입니다.
떠야지. 어? 없다고? 에반데? 근데 나 저 핑 못 믿겠음.
옳지.
원래라면 뜨는 게 맞아가지고 나 저거 못 믿어. 근데 요즘 맵도 못 믿어. 맵도 거봐. 맵에도 안 뜬다니까 요즘. 개 버그임 진짜. 도대체 뭘 믿고 게임을 하란 거야? 이거 그 심지어 <laughs> 원래 있던 버그인데 더 심해졌어.
어딜 가나
<laughs> 말이 됩니까 이게? 그래, 이거 원래 있던 버그잖아.
입니다.
근데 원래는 위클까지만 안 보이는 것까지 내가 알고 있었는데 곰이 아예 안 뜨니까 맵에도. 버그가 가면 갈수록 심해진다.
저런 어디에 있어요?
나 원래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아닌데 <laughs> 아이 이런 말을 하게 되네.
피로를 느끼신다면 우선 주무세요. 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지살라 안 탄 거 같은데 저거 보니까 저렇게 오래 걸릴 수가 없는데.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변해버렸어. 아니 어쩔 수가 없음 지금. 화가 많이 나네 오늘. 지금 숙작 보면은 다 고만고만 하거든요. 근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뭐 따로 애들 안 보여요.
날 열어봐도 되나요?
번화가에. 얀 한 번 보였네.
것 같네요.
그냥 칠래. 음식 많으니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못 먹겠네. 양심이 없는 거 아니냐고.
살짝 따끔할 거예요. 치료 시작. 있겠는데요?
아마
다른 상처로 치료하죠.
아 근데 너무 양심이 없다. 일단 먹긴 했거든요. 군선 몸만 구하면 되네.
실례할게요.
아 나중에 구해. 아 미치겠네. 호텔 가서 군선 줍죠.
어떤 게 들었을까요?
아까 봤거든.
위급 상황에서는 침대를 병상으로 쓸 수 있겠네요.
그래도 처음으로 좀 위클 먹었네요.
멀리까지 보이네요.
누구였지? 내가 봤을 때는 얘였는데.
살짝 따끔할 거예요. 부르셨나요?
자신 있다고?
치료 시작! 의사가 왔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뭐가 이렇게 좋은 게 많아?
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십숙인데 내가 질까?
눈 감고 계세요. 치료 시작!
아마
부르셨나요? 치료 시작! 어디 계세요?
지겠는데 매혹이 있는지는 몰랐어.
어디 계세요?
매혹이 있네? 나만 몰랐던 것이야?
부르셨나요? 아무튼 잠깐이랍니다.
안 가지 짜식아.
어디
덫을 몇 번을 까는 거야 저거.
새 금지 구역이
다 숨었네. 학교 가야겠다. 일단은 얀이 학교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사실 공부가 어려웠던 적은 없었어요.
내가 잘못 들은 건가? 나 이제 환청일까봐 겁이 나. 거리를 젠장. 아쉬워라. 도핑했는데. 이거라도 잡아야겠다, 빠르게.
지정되었습니다.
요 녀석.
아, 건 잠깐입니다. 어디 갈까요?
요 녀석.
시작!
요 녀석.
치료할게요. 당신 치료할게요. 움직이시면 안 돼요.
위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너 되게 재밌다. 되게 재밌는 친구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근데 아야가 나와야 되거든? 덫이 있단 말이야, 친구가. 텔 타고 올 거 아니면 빨리 와라. 다 알아. 형은 다 알고 있어.
부르셨나요? 치료 시작! 뛰어낼게요. 치료 시작! 치료 시작! 아, 건 잠깐입니다.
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형이 좀 미안해. 할 수가 없다, 야.
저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덫이 없어. 이게 누구한테 죽은 거야? 키아라한테 죽은 거면 좀 큰일 나겠는걸?
어디든 다 간답니다.
함 허슈? 님 한판 허슈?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 발목을 잡을 것이 아, 시간 움직이시면 안 돼요.
아우! GG!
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동요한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덫을 깔았으면 이겼을 텐데.
병들어 죽는 것보다
아, 기분 좋네요. 아우, 여러분들. 내가 해냈습니다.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려, 지금. 와, 캐시 좋네요. 아, 그럴지도.
눈
오이, 시원해. 그거 맞는가?
말주변은 어떨까요?
어! 어!
이런, 조금만 더 했으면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?
이게 돼? 아이, 돌겠다. 아니, 10점만 올리겠다니까 이게 어떻게 이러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, 컨디션이 나빴나 봐요.
나 진짜, 나 너무 화가 나, 지금. 아,
아, 조금 쉬었다 갈까요?
가자.
시작! 눈 감으세요.
어이가 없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,
어.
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누가.